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대의 싼맛에 탑승하시기 괜찮은 4륜 SUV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링컨의 All New MKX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 등급은 2.7 reserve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6년 2월 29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12만 2천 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는 무사고, 그리고 성능상 미세누유라든지 불량 있는 부분들도 일체 없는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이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220만원인데 일단 디자인도 이쁘고요. 4륜 기능도 들어가 있고 양쪽 통풍 시트부터 해서 Adaptive Cruise Control, ACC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금액 대비 1000만원 초반대라는 금액 대비 상당히 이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퍼포먼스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앞쪽에 링컨 마크가 있는데요. 이 차량이 around view 기능도 있습니다. 위에서 이제 찍어주는 4개의 카메라가 외관에 다 부착이 되어 있는데 전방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가 없죠. 이 이제 카메라를 활성화하게 되면은 마크가 앞으로 쭉 나오면서 여기에 숨겨져 있던 카메라가 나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전면부 컨디션 깔끔하긴 한데 앞쪽에는 이렇게 붓페인트 칠을 했던 흔적은 한 군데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측면 라인도 영상으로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 보시는 것처럼 앞 휀다, 앞도, 뒷도, 뒤 휀다까지 문콕도 없고요. 빛을 반사해서 확인을 해봐도 문콕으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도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측면부 외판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사이드 미러에는 측방 감지 센서 표시 등도 이쪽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루프 바랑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는 일체형으로 쭉 떨어지는 이 테일 램프 디자인이 눈에 확 들어오고 있죠. 자, 뒤에 후면부도 전면부 못지않게 상당히 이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뒤에 보시면 2.7, 자, 2.7 휘발유 차량이고요. AW 상시 4륜 차량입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버튼 한번 자동으로 트렁크를 열 수가 있고, 트렁크 닫을 때도 버튼 한번 트렁크를 자동으로 닫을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분리형 견인고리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뻗어 있는 트렁크 공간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2열을 또 폴딩할 때 앞으로 안 가셔도 옆에 있는 버튼 눌러서, 자, 2열까지 폴딩했을 때 사이즈가 엄청나게 잘 나오죠. 안쪽까지 쭉 뻗어나가는 상당한 사이즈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영상으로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 휀다랑 뒷도, 앞도, 앞에 휀다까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쪽도 문콕도 단 한 군데도 없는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는 이렇게 터치패드가 있죠. 그래서 키로 소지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차량 문을 열고 잠글 수 있는 이 시크릿 패드가 있습니다. 비밀번호 입력해서 문을 열고 잠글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트 컨디션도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고요. 터져지거나 해진 부분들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자, 2.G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된 차량답게 시동도 상당히 시원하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하단부에 보시면 키로수 12만 2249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네, 위쪽에 타이어 공기압 이렇게 경고등이 하나 들어와 있는데, 자, 요거는 완벽하게 타이어의 바람을 일정하게 다 맞춰서 차량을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이랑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차간거리 조정 가능한 버튼과 앞쪽인 paddle shift, 차선 이탈 방지 기능과 그리고 핸들은 전자식 핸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around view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킹 보조 시스템과 카메라, on off 버튼, 감지 센서, on off 버튼, 아래쪽 CD 플레이어, 그리고 오디오 장치, 그리고 버튼 방식으로 따로 빠져 있는 열선 통풍 시트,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USB 잭 이렇게 안쪽으로 있고요. 자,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랑, 자, armrest 안쪽으로는 일단 2단 방식의 수납 공간, 그리고 USB 잭도 있고요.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 이쪽에 있고요. 위에 상단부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까지 쭉 뻗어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버튼 까짐도 없고요. 실내 내장재도 연식과 키로수 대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영상으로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앞좌석 못지않게 약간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각도를 맞춰서 탑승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송풍구 두 개랑 또 열선 기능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 콘센트랑 시가재까지. 자, 뒷좌석 내장재 컨디션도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뒷면부부터 해서 천장 내장재까지, 그리고 도어 안쪽 내장재 컨디션까지. 시가 키로수 대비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영상을 통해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이랑 실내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외관 컨디션은 앞쪽에 붓페인트 칠을 했던 흔적 한 군데 보여주고 있고, 그 외쪽으로는 깔끔하고요. 그리고 실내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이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뭐 터져지거나 해진 부분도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컨디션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1000만원 초반대에 보통 만날 수 없는 풍부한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있다고 하시면은, 자, 저희 홈페이지에 있는 차량들 전부 다 매매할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자, 금액적인 메리트가 상당히 있습니다. 차량을 좀 싸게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 전국 최저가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